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 댓글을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 몇 분이 이제 어, 삼성전자가 뭐 인적 분할이든 물적 분할이든 분할할 가능성이 있다고 뭐 얘기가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삼성전자 분할 얘기는 거의 매년 나옵니다. 작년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올해에도 나왔었죠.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에서 공식적으로 분할에 대해서 언급한 적은 제가 알기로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뭐 비슷한 댓글이 몇 개 달리는 것으로 봐서는 아마 뭐 유명 유튜버 분이나 언론에서 또다시 분할 얘기를 어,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사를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뭐 딱히 분할에 대한 얘기는 찾을 수가 없었고요. 보통 분할 얘기를 할 때는 파운드리 분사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파운드리는 반도체를 전문적으로 제조해주는 사업 파트인데 삼성전자는 종합반도체 기업이거든요. 종합반도체란 얘기는 설계와 제조를 둘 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항상 시작이 되는데요. 어, 제조와 설계를 둘 다 하니까 파운드리 고객 입장에서는 찝찝한 겁니다. 왜냐하면 파운드리 고객은 팹리스 업체거든요. 팹리스는 말 그대로 공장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거니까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 기업을 어, 우리가 팹리스라고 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애플도 팹리스라고 할 수 있죠. 제조 공장이 없으니까요. 퀄컴도 대표적인 팹리스 업체인데 퀄컴에서 주로 설계하는 게 모바일 에이피입니다. 모바일 에이피는 스마트폰 핵심 두뇌라고 할 수 있는데 공교롭게도 삼성전자에서도 모바일 에이피를 설계합니다. 삼성에서 만드는 모바일 에이피 이름이 엑시노스, 퀄컴에서 만드는 모바일 에이피 이름이 스냅드래곤이죠. 한마디로 설계 부분에서 둘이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퀄컴 입장에서 우리가 기껏 힘들게 설계한 것을 만약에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이제 건네주게 되면 그 설계 도면이 삼성전자에게 그대로 노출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노하우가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니까 경쟁사에게 어떻게 보면 내 기술력을 다 노출시키는 셈이 됩니다. 아무래도 꺼려질 수밖에 없죠. 반면에 TSMC는 설계 사업을 전혀 하지 않죠. 파운드리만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기술력이 동일하다면, 어, 당연히 삼성전자보다는 TSMC에게 물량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위험 부담이 없으니까요. 이런 이유로 삼성전자가 아무리 지금 파운드리에 돈을 쏟아붓고 있어도, 어, 절대 TSMC를 이길 수 없다. 분사하지 않으면 경쟁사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많이 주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예전부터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는 퀄컴이 지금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주고 있거든요. 경쟁관계에 있어서 찝찝한 건 사실이지만 퀄컴 스냅드래곤은 거의 오 나노 수준에서 지금 제조가 됩니다. 오 나노 기술력을 갖춘 기업은 삼성전자와 TSMC 딱 두 개밖에 없는데 TSMC는 애플 물량으로 항상 꽉 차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고객사들이 눈치를 봐야 되는 정말 희한한 상황에 지금 직면해 있죠. 왜냐면 파운드리 업황이 너무 좋다 보니까 몇 년치 물량이 이미 꽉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TSMC 입장에서는 아쉬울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TSMC가 아무리 선호도가 높다곤 하지만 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물량을 다 만들 수는 없거든요. 결국에는 삼성전자에게 무조건 넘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오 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은 아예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이유로 지금도 퀄컴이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주는 게 아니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쉽게 말해서 경쟁 관계고 나발이고 일단은 내가 살고 봐야 되기 때문에 물량을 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기술 유출이 두려워서 아예 물량을 안 주면 사업 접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삼성전자에게 어, 물량은 넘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분사 문제는 생각처럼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이유가 또 있는데요. 이 파운드리는 한마디로 반도체 제조 공장이기 때문에 어, 그 투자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지금 미국에 새로 투자되고 있는 비용이 이십 조, 평택 반도체 공장에 피쓰리 라인 올라가는 게 오십 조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데 기본 단위가 수십 조를 넘나들기 때문에 현재 파운드리 자체 역량으로는 이 투자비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기사 제목을 보시면 삼성이 파운드리 사업부 분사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기사 내용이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작년 칠월 이십칠일에 쓰여진 기사거든요. 근데 뭐 내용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떤 이유로 파운드리 분사가 어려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운드리 연간 매출액을 보면, 어, 전체 반도체 매출에서 약 이십 퍼센트인 십오조 정도를 벌어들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연간 영업이익이 이조에서 삼조 수준입니다. 공장 하나 짓는데 이십 조에서 오십 조가 드는데 일 년에 영업이익 이조 삼조를 올려서는 절대로 이 돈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지금 연간 수십 조에 달하는 투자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메모리 반도체로 버는 돈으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분사를 한 상태가 아니니까 그냥 똑같은 삼성전자 울타리 안에 있잖아요. 지금 현금 보유액도 거의 백삼십 조를 넘어서고 있고, 어, 연간 벌어들이는 돈도 많고 적립된 돈도 많기 때문에 수십 조에 달하는 투자금을 소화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가장 많이 투자하는 분야가 바로 파운드리거든요. 근데 이런저런 이유로 만약에 분사를 하게 되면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현재 파운드리와 메모리 사업부는 화성과 평택 캠퍼스에서 같은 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같은 공장에서 라인만 따로 쓰고 있거든요. 사실상 하나의 공장 안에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 라인이 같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구나 극자외선 이유브이 라인의 경우 파운드리와 메모리 라인이 아예 라인 자체를 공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업부를 분사하게 되면 소유권부터 시작해서 회계 처리하기가 굉장히 난감해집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만약에 삼성전자가 파운드리를 분사해서 메모리와 공유하는 라인을 회계상 임차로 처리한다고 해도 파운드리에서 벌어들인 수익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임차 비용조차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임대 비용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해도 아무래도 빌려 쓰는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꿀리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도 많고 라인을 임대해주는 입장에 있는 메모리 반도체의 목소리가 커지게 되고 물량을 조율할 때도 메모리 반도체 쪽에 힘이 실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파운드리를 분사해서 얻는 이득보다 손실 보는 게 훨씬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어, 분사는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삼성전자 자체적으로도 분사에 대해서는 어, 지금까지 계속 회의적인 반응을 보여왔었죠. 파운드리 분사로 얻을 이익보다 분사 없이 메모리 반도체로 버는 돈으로 무지막지하게 투자해서 TSMC와 붙는 게 장기적으로 더 승산이 있다. 지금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일월에 김기남 삼성전자 디에스부문 부회장도 파운드리 분사 관련한 질의에 아직 계획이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뒤로도 분사설에 대한 루머가 끊임없이 많이 나왔지만 어, 삼성에서 자체적으로 인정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적어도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물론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겠죠. 가능성이 있다는 어떤 근거를 들어보면 나름대로 일리가 있거든요. 절대 터무니없는 말은 아니지만 부정적으로 보는 관점의 주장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물론 분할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인적 분할과 물적 분할 두 개로 나눌 수 있겠고, 또 세부적으로 보면 뭐 비메모리 전체를 분사할 것이냐 아니면 파운드리만 분사할 것이냐, 또 가전, 디스플레이, 뭐 스마트폰, 네트워크 이런 쪽도 세부적으로 다 분리할 것이냐, 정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어떤 파트를 어떻게 분사할 것이다 라고 언급된 적은 적어도 공식적으로는 없습니다. 아마 엘지 에너지 솔루션 분사 얘기가 요즘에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 덩달아서 좀 삼성전자까지 얘기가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아직 공식적으로 결정된 바가 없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미리부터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분할에 대해서는 워낙에 민감한 이슈이기 때문에 어, 종종 모니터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공식적으로 결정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라도 공식적으로 삼성전자 차원에서 언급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잡히면 제가 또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적어도 제가 알기로는 삼성전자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은 없고 분사에 대한 얘기는 거의 매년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가능성을 봤을 때 파운드리 내지는 비메모리가 어, 분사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하더라도 한참 후에 어느 정도 역량이 많이 쌓였을 때 해야지 지금은 비메모리가 홀로 서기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이 그렇게 잘 나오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가능성 정도는 열어둘 수 있겠지만 어, 우리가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